우크라이나 전쟁이랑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일 등이에요, 이제.
와, 일 등이야?
<laughs> 이 등이에요.
그 전쟁 때문에 많이 물어보구나.
음.
그리고 또 뭐 있어?
삼 등은 이제 집에 많은 거 좋아하면은 잘 안 맞는 거죠.
나도 안 맞아.
거기도.
나도 밖에 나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우리 그 마곡 발산 쪽도 갔었고 강남도 갔었고.
Why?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동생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동생이랑 뭐 먹을까 그 많은 고민을 했는데 우리는 편의점 왔어요. 편의점. 이 친구는 이제 러시아 사람인데 우리 유튜브에서 나왔었거든요. 계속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마 아, 이분이구나 아실 거예요. 이따가 만나면. 내가 지금 기다리는데 근데 뭐 먹을 건지 궁금하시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난 오랜만이죠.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여기 모르시는 분들이 더 계시니까.
아, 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알리아라고 합니다. 오늘 맛있는 거 먹기로 먹으러 왔어요.
했어요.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저 러시아 사람이에요.
어, 한국 온 지 몇 년 됐죠?
이 년 반 정도 됐어요.
와, 얼마 안 됐다.
한국에서.
그러면은 한국에는 어떤 계기로 왔죠?
원래는 한국 문화에 많은 관심이 있어서 한국어랑 한국 문화 배우러 왔어요.
와, 그래, 어때요? 한국 왔으니까?
너무 좋아요. 계속 살고 싶어요, 여기는.
한, 한국에서? 제가 러시아에서 도시락이 유명하다고 들어가지고, 도시락 그, 그 정도 인기 많아요?
기차 탈 때 항상 도시락 먹죠.
아, 사람들은 기차 탈 때마다는 아, 도시락을 먹는 거야. 근데 라면 그렇게 많은데 왜 도시락이요?
제가 봤을 때는 도시락이라는 단어가 좀 재밌게 생겨가지고 먹고 싶은 마음이 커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음, 맛은 담백한 맛.
그냥 먹고 싶 담백한 맛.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 그래요? 그러면 오늘 러시아 레시피로 먹어보겠지만, 혹시 도시락 먹는 레시피가 뭐가 있어요? 특별한 레시피.
아시다시피 <laughs> 러시아 사람들이 마요네즈 너무 좋아해가지고 도시락 먹을 때도 마요네즈 넣고 먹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 도시락 먹을 때도 <laughs> 무조건 소시지랑 먹어요.
어, 마요네즈랑 소세지 넣는다고? 이씨, 미쳤다.
<laughs>
이거 어떻게 먹어? 그냥 한번 먹어보자, 그럼.
먹어, 먹어봐야죠.
아, 어, 그래, 먹어보자.
먹어볼까요?
음, 오케이. 어떤 소세지 먹을 거야?
저 이 소시지.
먹어보자. 어떻게 넣는지도 보여줘요. 아니, 러시아 사람들도 맛, 입맛 변태들이야. 나는, 나도 원래 러시아 음식 잘 먹잖아. 우리 같은 문화권이라서. 근데 이게, 이거 변태적이야. 아, 못 먹어, 그런 거.
저도 한국에서 러시아 음식 거의 안 먹어. 맨날 한식만 먹어.
그치. 근데 이게 이제 러시아식으로 먹자. 어, 이런 것도 만들고 있어?
음.
벌써? 아이씨. 나 어린애들한테 다 배우고 있어요. 지금 한국 이십 년 살았는데 더 몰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니, 러시아 사람들은 아이스 안 먹잖아, 잘.
그쵸.
그 한국 와서 배웠어?
따뜻한 걸로 거의 먹어요. 어, 그쵸.
어, 이상하지 않았어, 처음에? 다 아이스로만 먹으니까?
그쵸.
아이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어떤 생각해? 어.
그거 되게 신기했어요.
러시아 좋은 집안에서 왔는데 이해 못하지?
그쵸. 근데 제가 이제 또 맨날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 마셔요.
나도 그래. 나도 처음에 못 먹었다가 지금 엄청 잘 먹어. 아무튼 사실 이제 변태적인 스타일로 먹어보자.
너무 커서.
응. 그냥 넣어버릴게. 여긴 잘라야 되는데 가위가 없어서 그냥.
아, 치즈도 필요하는데 치즈 안 어, 치즈 없이 먹어도 되죠.
치즈도 필요해? 야, 좀 야채 좀 넣자. <laughs> 진짜 마요네즈 넣었어요, 여러분. 봐봐요. 아, 엄청 느끼함을 느꼈어, 벌써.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먹냐. 변태, 변태의 맛. 먹자. 음. 마요네즈 넣으니까 느끼하기는 해. 나쁘진 않아. 소시지랑 같이 먹으니까. 응?
조금밖에 나는데 괜찮잖아요.
또 많이 넣어, 원래 러시아 사람들은?
이 눈빛이 지금 <laughs> 안 보시는데. 두 배로 세 배로 더 많이 난 것 같아요. 저 러시아 사람 기준으로 마요네즈 잘 안 먹는 스타일이에요.
두, 두 배, 세 배로 넣으면 씨, 못 먹겠다. 느끼해가지고.
구잘 언니가 다 한국 사람이 되셨네요.
도시락뿐 아니고 또 뭐 먹어? 한국 거 중에?
요즘에는 김밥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제가
어, 초코파이는?
초코파이 많이 먹죠. 차 마시면서.
짜 마시면서. 왜냐면 러시아는 커피 마시는 무- 문화 아니야. 차 마시는 문화야. 우리랑 똑같아, 우즈벡이랑.
그쵸, 그쵸.
도시락, 초코파이, 또 뭐가 국민 음식 중에 없어? 한국 거?
붕어빵.
붕어빵? 붕어빵 바로? 러시아에서?
근데 한국 맛이 아니에요. 느낌이 엄청 달라요.
음.
한국 붕어빵 너무 맛있어요.
그치.
이제 점점 가을이 오니까 저도 이제 붕어빵 기대가 많이 돼요.
촬영하는 애들 중에 제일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되는 친구거든? 그러면은 알리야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 음식 top five 하면 뭐야?
갈비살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갈비살이.
거의 맨날 먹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콩나물국밥 되게 좋아해요.
오, 술 좋아하구나. 다음에 술 먹자.
<laughs> 그거 아니라 그냥 기분이 좋아요.
해장으로 짱. 야, 콩나물은 알지? 해장이야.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돈가스 맨날 먹었어요. 왜냐하면 맵지 않고 너무 맛있었어요.
돈가스? 어,
치즈 돈가스. 뭐 김치찌개도 좋아해요. 된장찌개. 그냥 고기 다 좋아해요, 제가. 고기 쟁이라서.
고기 많이 먹는 거야. 돈 많이 드는 여자야. 못 먹어봤던 음식은 많지 않아?
약간 움직이는 거 못 먹어요, 제가.
아직은 먹으러 가야지. <laughs>
아, 미치겠다.
예를 들면은 자기가 싫어하는 음식 top five는 움직이는 거, 그리고 매운 거.
매운 거, 엄청 매운 거.
오케이.
싫어하는 음식이 없는 이유는 제가 딱 생기는 모습이 안 좋아하면 안 먹은 거예요. 그래서 시, 싫어하는 거 없어요.
먹으러 가야지.
다 먹으니까.
여러분 추천해 주세요. 못생기게 생기는 거 먹으러 가게. 음.
정말 가야 돼요?
가야 돼.
아, <laughs> 여러분.
무조건 얘기해야 돼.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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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근데 한국은 오기 전에는 기대하는 거랑 좀 다르지 않았어?
한국 가기 전에는 한국 분들이 이런 정도로 야근하시고 일 엄청 많이 하시잖아요. 이거 몰랐어요.
아,
그래서 지하철 탈 때마다 되게 충격이었어요.
아, 일 많이, 너무 많이 한다고?
처음에는. 어, 어.
우리 사람들이.
근데 좋은 점은 그 연어를 잘 모르신다고 들었는데 되게 연어 되게 잘하셔요.
영어 잘 된다. 어, 영어 잘 된다. 러시아 진짜 안 되거든?
그쵸?
러시아, 러시아 진짜 안 돼.
모스크바에서도 잘 안 돼요.
러시아 표시판도 하나도 없어. 한국 패치된 거 없어? 나 이제 이런 것 때문에 한국 사람으로 오해받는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버릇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입을 가리는 거? 그치. 우리는 보통 안 가리는데.
말이 직접 하는 게 보다는 조금 돌려서 말하는 게 이런 습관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돌려서 말하는 거야.
약간 친절하신 거절이에요.
친절하는 거절감.
<laughs>
음. 또, 또 신기한 거 없었어? 그런 거?
좀 아쉬운 점은 한국 문화에서 꽃을 주는 문화 잘 없잖아요.
아, 꽃 받고 싶은 여자.
꽃을, 아, 꽃다발을 받고 싶어요.
남자한테 꽃을 많이 받고, 꽃 많이 해주세요. 몇 살 때 오는 거지, 그럼?
열아홉 살.
열아홉 살 나랑 비슷 똑같아. 나도 열아홉 살 때 왔으니까. 연애는 해봤잖아, 한국에. 잘 맞아, 한국 사람이랑?
그거는 돈적이 중요한 게 말고 그냥 사람의 스타일이 잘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중요해. 그럼 한국 남자들이 장점 뭐 있어?
전반적으로 그 러시아 남자들보다 한국 남자들이 더 잘 챙겨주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다 똑같은 얘기네. 그리고,
문도 열어주고 좀 맛있는 거나 그냥 좀 감동 주는 작은 선물 주거나 이런 것들이 좀 기대하지 않아도 어, 감동 주는.
아, 감동을 많이 해줘, 남자들은. 아, 이벤트.
음, 아니면 손편지 뭐 주는 거나.
손편지, 맞아, 손편지.
이거 되게 감동하는 거죠.
손편지는 러시아 사람 절대 안 쓸 거야.
연락 자주 하는 거예요.
연락처 준 거. 좋아, 싫어?
왜냐하면 메시지 하루 종일 맨날 보내보니까 저 안 그러거든요. 저 그냥 읽씹이에요. 항상. <laughs> 아, 바빠요. 이따가 연락할게요. <laughs> 이제 그, 그거 음, 저 잘못한 거고 이제 이렇게 안 해요.
아니야, 한국에서 대답해야 돼. 응. 아, 하지 마. 저 많이 해, 대답을. 한국 남자들 심쿵 포인트 없어? 아, 나 이 남자가 이런 행동 때문에 심쿵했어. 그런 거 없어?
드라마처럼 이제 나와가지고
아, 이렇게 잡았던 거?
벽에 이제 이렇게 아니면 엘리베이터에서
씨, 드라마. 아, 둘이 드라마 찍었냐? 뭐야? 몇 살이 남자가 배우였어?
배우라서 그런 거죠.
부럽다, 야.
정권이 배우예요. <laughs>
한국 남자랑 결혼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요.
좋아? 한국 남자? 러시아 남자 이제 만날 수 있어? 없어?
저도 한국에서 살다 봤는데 많은 것들이 좀 편한 것 같아요.
아, 한국에도 편하다, 러시아보다. 이제 여기가 더 맞네.
저 성격도 그래요.
아, 더 맞아.
약간 말하는 스타일도 그렇고 사고방식도 많이 달라졌어요.
한국 사람들, 러시아 사람들에 대한 선입견 있잖아.
뭐 보드카 좋아하시죠? 이거 다 일 등이에요.
이거야.
어, 처음 되는 거예요.
응.
어떤 아니면 우크라이나 전쟁이랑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일 등이에요 이제.
아, 일 등이야?
<laughs> 일 등이에요.
그 전쟁 때문에 많이 물어보구나.
음.
그리고 또 뭐 있어?
삼 대는 이제 집에 많은 거 좋아하면은 잘 맞는 거죠.
나도 안 맞아. 나도 밖에 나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우리 그 막 발산 쪽도 갔었고 강남도 갔었고
Why?
다 가봤어.
하, 진짜 짜증나게. <laughs> 뭐 하는 놈이야 이거 진짜. 잠깐만.
어, 한국 남자들이 좋아하세요? 어, 남자친구 있으세요?
어.
이런 거예요.
너랑 사귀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야 미리.
아, 아니요.
이렇게 간 보는 거야, 간 보는 거야.
물어봐요.
몇 살까지 괜찮아 남자?
여섯 살?
여섯 살까지?
예.
여섯 살 딱 좋아. 여섯 살이 몇 년생이냐면 너 이천삼 년이니까 구십칠 년생까지만 연락 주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연락 주세요. <laughs> 주세요라는 거예요.
인스타그램 아래 있어 있어요. 주소.
와.
<laughs> 넌 땅이야. 되게 진지하게 받아줘.
지난 동영상에도 갑자기 우리 그 대학교 무슨 선배님이 연락 오는 거예요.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
<laughs> 내 용산 때문에?
갑자기 댓글이 왔는데 정말요, 언니.
아니 어쨌든 인기 많아지는 거 좋은 거야. Enjoy.
그쵸, 나쁘지 않죠.
Enjoy. 이쁘, 다 이쁘다고 하는데 좋잖아.
Enjoy. <laughs>
싫어?
아니죠?
그럼 좋아하지 마세요. 부담스럽게.
아니요, 좋아. <laughs> 많이 좋아해 주세요.
<laughs> 연락 많이 달래. 그 사람들이 아마 물어볼 건데 러시아에서 어, 얼마 전에 갔다 왔잖아. 어디서 경유했어?
이번에는 중국 상하이에서 했어요.
상, 상해, 상해에서 원래는 그 직항이 없어졌잖아.
음,
조금 어렵지. 그래서 가는 거.
또는 카자흐스탄이나 터키나 중국.
우즈벡이나.
음,
그래 사람들이 안 물어봐. 러시아 지금 갈 수 있냐. 나한테도 나 작년에 갔었을 때 다 물어봤거든.
여행할 수 있냐 많이 물어봤는데 여행할 수 있어요.
맞아. 삼 개월까지 무비자. 금지국은 아니야. 지금 러시아 분위기 괜찮아? 난 작년에 갔을 때 괜찮았었거든. 괜찮아? 괜찮잖아. 그치? 좋아. 먹어 먹어. 내가 질문이 뭐 물어볼지 봐야 되겠다. 근데 내가 알기는 러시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남
교수님 너무 무서워요 지금. <laughs> 뭔 질문이.
준비했어. 남자가 부족하는 나라잖아. 학교 나도 러시아 학교 다녔거든. 우리는 남자가 너무 부족해서 졸업 댄스가 남자가 부족했어. <laughs> 한 명이 여러 명이나 춤췄어야 됐거든. 어때?
어, 우리나라에서도 그 여자들이 이제 경쟁이 더 심하죠. 더 챙겨줘야죠.
견제심. 남자를
요리도 잘하고 뭐 이것저것 더 잘해야 되는 것들이 좀 많아야 돼요.
남자 위주로 해줘야 돼.
이제 남자가 고르는 거예요.
왜냐면은
여자들 중에서 한 명, 뭐 두 명, 세 명 중에서.
그래서 우리 여기가 와 있잖아.
<laughs> 우리 잘했어요, 완전.
<laughs> 아, 아니 진짜 남자들은 노력을 안 하지.
똑똑했어요. 여자들이 고백을 하고 뭐 잘 챙겨주고 그런 거죠.
여자가 고백을 한다고?
어, 요즘은 그런 경우 많아요.
러시아에서?
응.
좋은 나라다. 한국 남자들 지금 침 싸고 있어. <laughs> 아, 그래? 그러면은 러시아 여자들은 남자가 없어서 저러, 그, 결혼하기 힘들어지잖아, 요즘에.
그쵸. 이혼도 자주 해요.
이혼도 많고, 지혼도 많고. <gasps> 진짜? 그럼 한국 오니까 남자가 많으니까 어때?
좋고 잘 맞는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아, 그렇지.
어디든.
하지만 조금 더 선택권이 많잖아, 지금. 인정할 거야, 인정하자.
인정이. <laughs>
인정해. 여기 선택권이 많아서 좋아. 그러면은 러시아에서 미인이 많잖아. 어떻게 생각해?
러시아에서는 이런 외모는 평범한 외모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언니도. 언니도 평범하잖아.
어. 근데 여기는 인기가 많아요. 어디든지 가면 전화번호 물어보고 사인 뭐 해달라고까지 이런 정도예요.
야, 나도 사연 안, 나, 나한테도 사연 달라고. 야, 나한테 왜 전화번호 안 달라고 안 하냐? 러시아 여자들이 한국 많이 오고 싶어해?
어, 요즘엔 좀 한국어만 어, 있죠.
한국 남자 인기 많아? 얼마큼 많아?
근데 국제 커플도 보면은 대부분 한국 남자랑 외국 여자랑 사귀는 거잖아요.
음, 그런 거야.
이유가 있겠죠.
음.
한국 남자들이 인기가 많다라는 뜻이죠.
러시아는 개방적인 문화야?
러시아 안 그렇잖아요.
개방, 보수적인 나라잖아. 개방적이진 않잖아. 내가 알기는.
젊은 사람들이 그래도 조금 더 오픈 마인드.
조금 자만 주지. 자보고 만나는 거야? 아니면은
그 사람 때마다 다른 거죠.
아, 그래? 그러면은 한국 남자를 만날 때는 보통 데이트를 어디로 갔으면 좋겠어?
산책 이런 것들 너무 좋아해가지고 주남산이나 서울타워 이런 데 가는 거 좋아해요.
음,
그 시끄러운 곳 별로 좋아하지 않고 약간 롯데월드 같은 데 가면은 특히 주말에 가면 사람들 많잖아요.
어, 어, 음, 어.
그런 것들이 안 좋아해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본인이 결혼을 얘기하게 된다, 나중에 언젠가는. 조건 봐?
저랑 일단 잘 맞아야 돼요. 아무리 잘생겨도 아무리 돈 많아도 저랑 성격이 안 맞으면 저 못 사귀어요. 외모 엄청 싫어하면은 못 사귀죠. 그럼 외모는 이상형이 아니라도
아, 그거 다용하지. 키스하고 싶은 마음 얼굴이야지. 뽀뽀하려면 자기 눈에 잘생기면 되는 거야.
그래도 좋아해야죠.
자기 좋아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운동 좋아해가지고 남자친구도 운동
운동했으면 좋겠어. 헬스하는 남자?
그냥 운동 좋아하면 돼요. <laughs>
운동하는 좋아하는 남자? 오케이. 넌 술 먹지?
이제 뭐
이제 먹어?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술도 안 마셨어요, 제가.
무슨 술 먹을래?
레드 와인.
레드와인 좋아하구나. 나랑 똑같네. 우리도.
치즈 마시면서.
아, 레드와인 진짜 좋아하거든. 나도 지금 레드와인. 근데 한국 술 중에 뭐가 좋아?
저 소맥 제일 잘 맞아요.
소맥. 하, 다음에 가자. 술 먹으러. 막걸리 좋아해?
어, 가끔 마셔요.
오케이. 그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먹어야지. 그래도 가르쳐줘서 마요네즈를 먹는 거는 덕분에 처음으로 먹었는데 맛없지만 러시아 사람들의 입맛이 이상해. 쏘리.
그래도 덕분에 고마워. 나와줘서.
또 만나야죠.
우리는 또 촬영하자.
무조건.
음, 그래서 우리 그때 또리랑 셋이 술밥 먹자.
좋아요.
진짜.
좋아요.
오케이? 좋아. 오케이. 도리가 너보다 언니네. 야, 대박이다.
저 어디든지 가면 만나요.
<laughs> 걔가. 아무튼 나와줘서 고맙고 다음에 또 보자.
초대해주셔서 고마워요.